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진 유튜브에 나오는 거 저희 서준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입니다.
안녕하세요.
누구시죠?
전 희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희원님과 이분은 유희한 고수입니다.
아니거든.
한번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죠. 쓰레기 카드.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세요. 뭐냐면요, 이거 찍을 때마다 여기에 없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해 좀 하세요. 고블린 오도막. 내가 아직 아레나 1인데 이런 것들보다 베이비 드래곤 사야지. 아, 모자람? 1코인 크라운 상자에서 얻을 거야. 일단 보석 좀 먹기 위해 2대1을 해보도록 하죠. 네, 다 먹어.
다 먹었어? 다 먹었어. 왜 이러 햄은 안 먹어?
네.
너 햄 싫어해?
전 저런 거 싫어요.
그리고 어묵도 싫고? 서준이도 이런 걸 좋아하던데.
지금 알겠어. 지금 할머니가 왔습니다.
물 다 먹었어? 응, 물 좀 먹고.
할머니가 왔습니다.
응,
할머니 방송 좀.
응, 알았어.
지금 저희가 뭘 먹었기 때문에 할머니가 와서 치워주고 있습니다. 일단 문도 닫고. 희원님이 해볼까요? 덱을 짜보세요.
아,
그냥 이 덱으로 하고.
쓸 카드가 없으니까 그냥 가죠.
고블린 쓸만한데?
아, 저는 아레나 근데 고블린을 안 써요.
아, 고블린 계열 쓰구나.
고블린 되면 레벨이 작아서 레벨이 좀 가면은 할 겁니다.
일렉트로 아레나. 만나 뛸게요.
뭐 고블린이요? 아,
아, 번개마법.
경기가 안 끝나고.
로키님이 이거 말하시는 건지. 이거는 옛날 거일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해 좀 하지 마세요. 고블린. 아, 고블린 해야죠.
아, 이번 판 망했네요.
왜요?
여기 너무 안 좋아요. 아니, 실수로 제가 고블린을 서준이가 넣은 덱으로 바로 가버렸더니 서준이가 고블린을 넣었군요.
그럼 자이언트 누군가?
자이언트가 없어요.
자이언트 2타 끝나고. 나 이게 많이 쓴단 말이야. 망했어요? 지금 물 좀 마시고 있습니다. 뭐, 내가 뭘까?
그냥 후불이라 들었고.
망고 일단 놓고.
이번 판은 알렉스 수비랑 때문에 너무
알렉스, 앨리스 아닌가요? 알렉스가 아니라?
그냥 부르세요.
응.
<laughs>
목소리가 이상하네요. 너 아레나 8 아니었어?
타워대 나 알아.
너 아레나 승지?
거기 승진했어.
그건
지난번에 태안에서 젖힌 형들이 어겨졌다고.
좋겠다.
타워 대신 고블린 오두막을 아까 설치했는데 서준이가 말을 걸어와서 말을 못했네요.
<laughs> 그냥 마법으로 할걸.
번개랑 fireball을 던지면 끝날 것 같은데.
엘릭서 소비. 엘릭서 경쟁사가 있어야 돼.
월뱅이 지금 여기에 없어요.
아레나 1이었어.
일이 없어.
나 이거 마녀 죽일 때 많이 쓰는데. 발키리.
이거,
어그로? 몸빵, 몸빵.
몸빵,
얘가 멋있게 내줘.
fireball. 나 같으면 그냥 마녀를 내고 그냥 치울래.
마녀. 야, 8 남았는데 어떻게
여러,
야, 8 남았잖아.
맞아.
시간 지나면 공격하게?
봐봐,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서 좀 조심해.
3, 12, 10, 9, 8, 깨졌죠?
9, 8, 7, 망했죠. 크라운 3개를 떴네요.
오, 3 크라운. 이제 내 차례.
아야, 내가 한번 전투해볼까?
잠깐, 나 한번 하고. 나가기. 일단은 베이비 드래곤 사고 가도록 하자. 뭐야.
아니, 내가 전투 한번, 아니,
나 한번 하고. 6이니까 4개 남았네.
4개면 너무 됩니다.
아! 아, 그래. 나 이 덱 잘 써.
이 구진득이군. <laughs>
일단, 오메, 오메. 일단 엘리서를 소비하고.
저기요.
네?
제가 하나 참고해드릴게요.
창고 보여주네.
누구나 내가 하나 참고해줄게.
왜?
왜냐면,
응? 왜?
<laughs> 어디 참고해주냐면, 아레나 9 가면 엄청 힘들다.
알아.
아레나 9가도 200쓸 거다.
아레나 4도 어려워.
9가 제일 어려워. 아니다. 얼티밋 챔피언도 간 사람이 하나도 없어.
테드는 아마도 갈걸, 거의?
아니야, 테더는 도전자잖아, 지금.
그래, 고블린 오든.
아.
상대방 보소. 아! 올 줄 알았는데.
야, 근데 이거
어, 뭐,
근데 그거 이런 것도 찍을 수 있나요?
뭐.
이런 거 둘이 싸우는 거.
그건 카메라로 해야 될걸?
뭐?
그건 게임이 아니잖아. 그냥 실제로 게임이잖아.
그치.
발키리가 우다닥. 나 처음에 아!
아, 근데 같은 팀 너무 멍청하죠. 이건 거의 포기해주십니다.
아니, 멍청한 뭐. 우헤. 근데 얘도 춤 타고 때렸는데?
멍청한 상대편과